제가 플라스틱 창을 말씀을 드렸었죠. 보석상 같은 건 이제 털리니까 어, 플라스틱 창을 이렇게, 이렇게 그 겉에다가 이렇게 하나 더 설, 유리창이 안에가 있고 플라스틱 창을 안과 밖으로 이렇게 설치해 놓을 수 있다고, 이렇게 털지 못하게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가정용, 사무실용 다 가능한데 아파트 같은 데서도 베란다 창에도 플라스틱 창을 둬서 외부 침입이 쉽지 않도록 그렇게 만드는 기술 구조는 제 기술입니다. 그 와이티엔에서 그 플라스틱 그 창을 이걸 얘기를 하면 꼭 그걸 하시던데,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행정안전부, 경찰청, 그 다음에 한국은행, 국가의 기관이 광고를 많이 내셨고요. 카이스트도 그렇고, 카이스트에서도 제 기술이 많이 나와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서울시, 인천시, 뭐 이렇게 각종 지자체들, 그 다음에 주한미 대사관도 그렇고, 거기 이렇게 좀 기이하게도 국가의 기관이 저한테 광고를 많이 하, 그 제 페이스북에 내셨거든요. 그거로 와이티엔에 제 기술이 막 쏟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기술을 만들어, 플라스틱 여기서 나왔고요. 제 기술이기 때문에 제가 제가 어떻게 어떻게 금방 알아봤고, 여러 가지 기술들 이미 다른 동영상에서 제가 언급을 많이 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플라스틱 창을 겉에는 이제 플라스틱 창이고 안에는 유리창 놔두고, 겉에는 플라스틱 창이고 안에는 아크릴 창을 두는 이런 기술 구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창, 아크릴 창, 플라스틱 창, 아크릴 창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플라스틱 창, 아크릴 창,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안과 밖에는 이제 그, 그 합성소매 비트갈 구십, 좀 비싼 거는 비트갈 구십오 호짜리 그걸 이제 플라스틱 창으로 해놓고 안쪽에는 이렇게 아크릴 창이 들어가는 이런 기술 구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깨지기 쉬우니까 아크릴 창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플라스틱 창을 여러 겹으로 어, 이게 어떤 들어가서 얇게 여러 겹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빛의 굴절이 잘못되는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내열 구조를 갖추기 위해서 뭐 두꺼운 거 하나 플라스틱 창 들어갈 바야 이렇게 얇게 여러 겹으로 들어가서 빛의 굴절률을 좋게 해준다는 거죠. 두꺼우면 이제 빛이 이제 그렇죠. 유리창만큼 굴절률이 안 좋기 때문에 하는 소리입니다. 여기다 내열 구조를 갖춰주기 위해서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코팅제, 유리막 코팅제 이런 것들을 어, 넣어서 어, 제조하시면 내열 구조를 추가로 햇빛 같은데 갖출 수 있고요. 이런 플라스틱 창에다가 이렇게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써서 제조를 하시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그 디스플레이 판으로도 디스켈 디스플레이 어떤 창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기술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플라스틱 창으로 이렇게 플라스틱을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얇게 여러 겹 들어가는 이런 기술, 이런 기술도 같이 쓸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플라스틱 창에다가 어, 플라스틱 방탄필름, 플라스틱 방탄필름, 플라스틱 방탄필름 이런 기술 구조로 해가지고 저기 어떤 군에서 어, 군에서 어떤 방탄 쪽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는 어, 그 사무실 기업용이나 어떤 가정용으로도 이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창에다가 아크릴, 겉에는 이제 아크릴 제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아크릴이 깨지기가 쉽기 때문에 어떻게 되게 플라스틱 창을 겉에 얇게 한 겹 더 둘러서 깨지지 않게 하는 이런 기술 구조도 가질 수 있고요. 좀 비싼 제품은 합성섬유 비트가 구십 퍼센트짜리 또는 그 이상을 같이 결합해서 어 이렇게 아크릴이 약한 것을 보강해 줄 수 있습니다. 또는 이런 합성섬유 비트가 구십 퍼센트짜리 플러스 아크릴을 서로 섞어 가지고 이것을 새로운 형태의 아크릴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존의 아크릴 창에다가 예, 코팅 구조를, 예, 코팅 구조를 가져서 약간 합성섬유 비트가 구십 퍼센트짜리에다 플라스틱을 좀 이렇게 투명도가 좋은 거를 아크릴 창에 코팅 구조를 가져준다는 거예요. 코팅을 뭐 이렇게 코팅을 해가지고 아크릴을 보강하는, 아크릴 창을 보강하는 이런 기술 구조를 가질 수가 있고요. 뭐 코팅 기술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결합 제품이 얇게 코팅을 해주면 이렇게 딱 강도가 세진다는 거죠. 안팎으로 이렇게 코팅해서 들어가는 경우, 또는 합성섬유 비트가 구십 퍼센트짜리를 아예 그냥 필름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그걸 여기다가 붙여준다는 거죠. 아크릴에다. 그런 기술 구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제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의 어떤 보석상 같은데, 아니면 뭐 이렇게 카페 같은데, 아니면 사무실용, 집안용으로도 이것이 그런 필름 형태가 어, 합성섬유 비트가 구십 퍼센트짜리다 그러면 플라스틱 창을 갖다가 필름 형태로 만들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판으로 얇게. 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필름 형태로 그럼 약간 그러면 그, 그거 좀 보강이 되는 거죠. 예, 단열도 되고 그런 형태로 만드셔도 뭐 그 강도는 이렇게 약간 아주 딱딱한 거, 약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유연하면서도 딱딱한 거, 아주 부드러운 거, 이렇게, 이렇게 종류별로 만들어 갖고 기존의 유리창에 붙여준다는 거죠. 예, 그런 형태를 이제 제품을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창이긴 플라스틱 창인데 되게 얇게 만들어서 필름 형태로 만들어 준다는 거죠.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예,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예, 캠페인송이에요.